자, 여러분, 오늘은 아빠랑 진짜 컵라면 하나씩만 먹을 거예요.
정말?
어, 정말 진짜 딱 한 개만 먹으면 돼. 라면 딱 컵라면 하나. 자, 멱달 가져와라. <laughs> 자, 오늘의 컵라면은 요즘 굉장히 핫하죠. 점보 도시락입니다, 여러분. 나
여러분, 이거 아니에요. <laughs> 나 안 뜯어.
<laughs> 뭘 안 뜯어.
누가 제 얼굴만 해요.
자, 물 넣을게요. 도전 먹방입니다. 이십 분 안에 과연 이 점보라면을 다 먹을 수 있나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여러분 안 줄어요, 안 줄어. 이거 딸 잘못 둔 죄로 이렇게 참 곤욕 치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오랜만에 저희 아빠를 모셨습니다. 와, 오랜만인데 시청자분들께 인사.
아, 안녕하세요. 먹갱이 아빠, 사랑스러운 아빠, 반갑습니다.
사랑스러운 거 맞나요? <laughs> 왜 나는 삼십 년 살면서 사랑스러운 걸 모르겠죠? 자, 오늘은 아빠랑 먹방을 촬영할 예정인데요. 어떤 먹방을 찍을 거냐? 바로 아빠 하면 생각나는 음식.
참, 라면이죠 뭐.
내가 요즘 이것만 보면 아빠 생각이 나가지고 진짜 눈에 눈물이 고인다니까? 어? 근데 오늘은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정말?
어, 정말 진짜 딱 한 개만 먹으면 돼. 라면 딱 컵라면 하나. 자, 여러분, 오늘은 아빠랑 진짜 컵라면 하나씩만 먹을 거예요. 많이 먹을 필요 없어. 어, 쉽게 쉽게 갑시다.
한 일 분밖에 안 하네요. 그냥 후루룩 짭짭.
일 분? 일 분? 음. 나는 오늘 이십 분.
이십 분?
음. 오늘 컵라면 먹으면서 얼마나 빨리 먹나 약간 도전 먹방식으로 해볼 거거든요. 여기 옆에 타이머 준비했어요. 저는 이십 분 도전할 거고 아빠는 일 분이라고 했으니까 일 분 도전할게요. 자, 그러면 오늘 먹을 컵라면 들어오세요. 자, 멱달 가져와라.
이건 무슨 속임수 있는 것 같은데 느낌이.
<laughs> 자, 오늘의 컵라면은 요즘 굉장히 핫하죠. 점보 도시락입니다, 여러분. 나,
여러분, 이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나 거짓말 안 했다. 내가 이거 아빠, 아빠한테 숨기려고 이거 뭐지, 호갱이 방에다가 숨겨놨거든요?
아니, 이런 라면이 있습니까요?
어, 이번에 새로 나온 거야. 이게 컵라면 하나.
한 일 분밖에 안 하네요.
아빠 이거 일 분 만에 먹는다 했어. <laughs> 자, 오늘은 점보 도시락 먹을 거예요. 두 개 준비했어요. 아빠랑 같이 먹으려고. 자, 여러분, 그러면 포장지를 뜯어보도록 할게요.
나 안 뜯어.
<laughs> 뭘 안 뜯어.
안 뜯어.
아, 뭘 뜯어야지. 아빠가 일 분 만에 먹는다며.
뭐 좋게 한 팔 인분 되는 것 같은데?
어, 어떻게 알았어?
사이즈가 그렇잖아.
어, 맞아. 딱 여덟 개 들어가 있어.
라면 여덟 개. 네 개가 <laughs> 깨끗인데.
자, 여러분 제가 비교샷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점보 도시락이고요. 이게 일반 도시락이에요.
<laughs> 나 이거, 나 이거.
<laughs> 어림없지. 이게 점보 도시락이고 이게 일반 도시락인데 제가 뜯어서 비교 한번 해드릴게요. 와. 일단 이렇게 뚜껑은 식판처럼 되어 있어요. 식판. 그 스프도 들어가 있는데 면은 총 여덟 개가 맞아요.
스프가 제 얼굴만 해요.
일반 면이랑 비교 한번 해볼까? 면 똑같나? 아, 다르다. 다르다, 다르다. 딱 뜯자마자 면이 틀려요. 어, 면 색도 다르고 뭔가 느낌이랑 크기도 다르고 면발도 다른 것 같아.
이거 그냥 솥에 넣어서 끓여 먹는 거죠?
아니요, 이거 그냥 컵라면처럼 먹는 건데요.
아, 이 큰 거 언제 끓어?
자, 아빠 스프 까세요. 이것도 스프 이렇게 뜯으면은 스프가 이렇게 후레이크랑 여러 장 들어있어요. 이게 스프. 와, 후레이크도 엄청 많아.
이거 하나만 넣어야 되겠다. 수프도 하나만 넣고.
에? 무슨 맛으로 먹어 그럼? 물을 이만큼 넣어야 되는데.
응? 저 먹갱 게 좀 작아 보이죠?
아, 뭔 소리야. 아, 진짜 안 돼, 혼나. 자, 여러분 이렇게 스프랑 후레이크도 다 넣었고요. 이제 물을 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물 넣을게요.
물 부족하다.
아빠 물 부족한데?
응, 그만큼 넣어야
자, 뚜껑 덮어주고. 생각만 하면 생각해.
열고 찍어.
자, 여러분 이렇게 점보 도시락이 완성이 됐고요. 총 여덟 개, 여덟 개, 총 열여섯 개 아빠랑 함께 먹어볼 거고요. 그리고 오늘은 도전 먹방입니다. 이십 분 안에 과연 이 점보라면을 다 먹을 수 있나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안 할래요.
<laughs> 아빠 낯빛이 어두워졌어 지금. 자, 같이 먹을 김치로는 총각김치랑 열무김치 준비했습니다. 아빠도 들어줘야지. 아빠 거 준비 안 한 줄 알 거 아니야. <laughs> 아빠 것도 다 준비했어요. 자, 그러면 타이머를 켜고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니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십 분은 너무 적은 것 같아. 그치?
이십 분?
응.
이십 분이면 뭐 이거 충분하지 뭐.
그래? 오케이, 가겠습니다. 이십 분. 시작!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요호 싸싸싸.
와, 많다.
너무 많으니까 이게 괜히 물리는 것 같은데.
아이, 초반부터 그러시면 안 되죠.
응?
와, 연기가.
그렇게 먹어갖고 호갱이하고 똑같이 뭐 언제 먹으려고? 응?
아, 입에나 대고 말하세요.
아니 내가 삼십 초 접어주고 하려고 지금. 어? 또, 또 호갱이하고 똑같잖아. 아.
아, 근데 맛있다.
음. 국자 좀 주세요. 국물이 없으니까.
와, 음. 맛있다, 근데. 아, 왜 또? 오늘 대결 아니야.
아니 대결은 아닌데 왜 그래? 이거 김치 누구 거야? 엄마 거야?
반찬 가게. 맛있지?
싱거운데?
응? 이 세상에 아빠 입맛에 맞는 김치가 있을까?
할머니.
음. 십육 분 남았습니다.
일 분에 한, 한 개씩. 아, 여러분 안 줄어요? 안 줄어. 이거 옛날 도시락 생각하고 먹는데
옛날에 라면이 비쌌지?
그냥 김치에 밥만 갖고 다녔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많이 먹어. <laughs> 어, 뭐야, 아빠 그래도 좀 먹었는데?
내가 한번 또 한다.
건강 생각하세요. 아!
야, 캔섭은 줘야지. 아,
대결이 아니라니까, 아빠.
아 그래도 대결하고 싶은데.
솔직히 대결이어도 내가 이김. 이건 단거리 아님, 장거리임.
어, 잘 먹는다 역시. 아, 여러분 아세요. 제가 넣어드릴게요. 근데 자꾸 제 입으로 들어오나요? 음. 멱다에 한 수주 섞까?
전 먼저 가겠습니다. 자꾸 팔로 치지 마세요, 은근슬쩍.
하, 시청자 여러분, 딸 잘못 둔 죄로 이렇게 참 곤욕 치르고 있습니다.
음. 왜 힘들어? 아빠 그래도 다섯 개는 먹잖아.
다섯 개 가지고 뭐 여덟 개 어디 가보자 그럼. 아휴, 라면 하나라고 사기치고. 아이고,
사기라니.
하나 맞아.
하나 맞잖아.
대체 이런 라면 누가 만드는 거야?
아, 전 좀 여유롭게 먹을게요.
아빠 거 같이 먹어주면 되겠다.
저는 강하게 키울 거예요.
맥다야, 고기 먹으러 가자. 아유, 아빠가 쏠게.
그래?
오.
치워.
다 먹어.
치워, 치워. 고, 고기 먹으러 간다잖아.
여러분, 저 고기 먹으러 갈 거예요.
아빠 빨리. <clears throat>
안 해. 사람도 아니야. 여덟 개 저걸 어떻게 먹었어. 어휴.
오 분 남았네? 난 이게 마지막인데.
또 이러고 한탄하고 보고 있어야 되니 참.
음. 국물도. 끝!
아, 성공했습니다. 제가. <laughs> 제가 성공했습니다.
자, 여러분, 제 기록은 십칠 분? 십육 분인가? 십칠 분인가? 십칠 분 삼 초? 맞나? 뭐 구이님 알아서 해주시고 <laughs> 이 정도 걸렸고요. 저는 하나 다 먹었고, 아빠는 아까 무슨 컵라면 하나에 일 분이라면서 컵라면 하나 일 분 안에 못 먹었어요. 빨리 사죄하세요.
사죄 못해요.
<laughs> 빨리 사죄하세요.
뭐 당연한 사실인데요, 뭐 이게요.
이게 왜 당연해. 아빠가 뱉은 말이 있잖아요.
아까 그 조그만 거 하나 줘봐 그럼.
그 이거 일 분 만에 가능해?
아, 그건 일 분도 안, 뭐 삼십 초도 안 걸려.
삼십 초? 오, 진짜 해보실?
응.
지금은 배불러서 안 먹어.
<laughs>
다음에요.
자, 남은 거 아까우니까 아빠랑 또 마저 먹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도와줄게.
부모 마음 자식 걱정돼서 이거 마셔드릴 수도 있는데 내가.
그럼 마셔줘.
아유,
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빠와 함께 컵라면 한 개 먹어보았는데요. 아빠 오늘 어땠어요?
한 개 아니에요. 여덟 개입니다. 여덟 개.
한 개죠. 한 개 용기에 들어가 있으니까 한 개죠.
믿지 마세요. 여덟 개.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도전 먹방식으로 아빠랑 같이 전보 도시락 두 개 먹어보았는데요. 저는 이십 분 안에 전부 다 먹어서 성공했고, 아빠는,
저는 삼 분 만에 먹었어요. 삼 분 만에.
아빠는 꿈꾸셨습니다. <laughs> 저기 멀리 어디 가셔가지고 꿈꾸고 오셨어요. 자, 여러분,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전보 도시락 크기 어마어마합니다. 진짜 궁금하신 분들이나 아니면 나는 라면 좀 먹는다 하시는 분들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 그러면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짠! 이게 금방 끓이는 건 착착 넘어가는 관계 한데 이거는 뻑뻑.
네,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